속단. 속단. 일상생활 중 우리는 그 사람 눈치가 매우 빠르다는 말을 한다. 사물을 대하면 그에 관련된 제반 사항을 재빠르게 읽어낸다는 표현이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면 그에 관해 정확한 정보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응, 아주 의젓해 보이네. 혹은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아주 무례한 사람이구만 하고 판단을 하는 수가 있다. 속도가 빨라 이를 속단이라 하는 것이다. 이 속단은 대체로 본능적으로 무의식 중에 이루어진다. 단시간 내에 생각할 겨를 마저 없이 결론을 내리는 모습이지만 그러나 깊이 생각해보면 사실은 그 사람의 기본적인 성격, 생활 환경을 통한 오랜 경험, 은연중 바라는 기대나 욕구, 복잡하고 다양한 사고체계 작동의 결과로 속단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런 속단이 문제가 될 수도 있지만 없어도 역시 문제가 될 수 있다. 잘못 파악하여 낭패를 부를 수도 있지만 재빠른 판단이 이루어지지 않아 신속한 대응을 하지 못해 손실이나 낭패를 부를 수도 있기 때문이다. 일반적으로 말하는 속단은 은연중 재치 있는 빠른 판단을 암시하는 것이다. 비슷한 용어로 예단을 들 수 있다. 속단은 빠른 시간 내에 판단하는 것이라면 예단은 미리 미루어 짐작한다 는 뜻으로 둘 다 정확한 정보를 갖지 못한 상태에서 판단을 한다는 점에서는 같으나 예단은 일정 시간이 경과하여야 알게 될 사항을 미리 예측하는 것이라는 점에서 구분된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처음 만나면 정보가 없는 가운데에서도 그를 재빨리 판단한다. 그런데 그것이 비록 부정확한 속단이었다 할지라도 그 판단은 오랫동안 뿌리 깊게 뇌리에 남는다는 것이다. 속단은 고정관념의 틀 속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누구나 갖고 있는 고정관념을 깨기란 그리 간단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에 기초하는 속단의 근원이 되는 요소를 쉽게 바꿀 수가 없게 만들어 처음 만난 사람의 첫인상은 상당 기간 그대로 잔영으로 뇌리에 남아있게 된다는 전문가들의 설명이다. 사람이 누구를 만날 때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하여 화장을 하고 좋은 의상을 걸치며 얌전한 표정으로 겸손스레 대화를 갖는다고 할 때 그로 인하여 상대방 관찰자는 오류를 범할 가능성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렇다고 타고난 천성대로, 용모대로, 제멋대로 남 앞에 나를 드러내지 않는 경우가 많으므로 상대방 관찰자는 나름대로 속단을 하기 쉬운 이치라 할 것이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런 일종의 위장을 예의, 범절이라는 이름으로 당연한 예의 정도로 치부해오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속단이 오류였음을 안 후에도 상대가 나를 속였다고 말하지는 않는 것이다. 서로 만나 사귀다 결혼을 결심한 양자 간의 관계도 이 같은 고정관념과 속단, 예단의 결과로 상대방에 대한 판단이 잘못되었음을 상당한 시간이 흐른 후에야 알기도 한다. 감쪽같이 속았다느니 어쩌면 그렇게 앙큼스러울 수가 있느냐 는 등 자신의 고정관념이나 속단, 예단은 묻어둔 채 상대방을 원망하곤 한다. 어차피 누구에게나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 것이지만 가급적이면 당사자가 중요한 결정을 하기 전에 제기되는 것이 바람직할 것이다. 고정관념이나 속단, 예단의 문제는 단독으로 사물을 급히 판단하는 데서 나타나는 증상이었기에 중요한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는 시간 여유를 갖고 부모나 스승, 친척이나 친구, 존경하는 이와 상담 과정을 거쳐 침착히 해결책을 강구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이다. 그래서 사려 깊은 사회 원로들은 돌다리도 두드리며 건너듯 신중히 선택하라. 그리고 한번 결심을 하면 변하거나 흔들리지 말라 고 충고한다.